나 방샬로 나는 불멸자 쓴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엄마야! 아, 놀라라, 씨!
죽어라. 그래도. 오메.
아, 얘들아, 놀랬잖아, 진짜. 니들이 그러면.
오메. 아, 오케이. 오.
엄마! 터졌어, 완전.
오, 오. 야, 오늘 피터 흥한다?
어휴. 스탠바이로 들려. <laughs> 립 먹으면서 나올 빠른 캐릭터가 없구나. 흑돌이가 누구? 노티고 싶어서 노틴 게 아니라 랩이 나아져서.
카카, 아,
<laughs> 그래 찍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흑돌이.
아.
흑돌이.
샬럿 이티, 이허리, 이바지요.
카인, 카인, 카인.
1장 1모 2T 1허리 1바지.
아, 나 죽겠다.
안 따라오는데? 애들이? Thank you.
그게 마지막.
안 돼요. 그래요.
나 밸런스.
저쪽 나갔다.
나 밸런스인데? 오. 대단한데.
뭐 나갔지?
뭐가 나간지도 모르겠다.
걔 나갔다.
아, 마를렌.
아, 말이야. 아, 요망하게 나갔어.
마를렉이.
요망, 요망.
좋아. 마를렉이 없어졌다. 근데 빅터네?
이거 trooper 잡죠, 뭐.
피터는 어떻게 컴퓨터인데?
Trooper.
컴퓨터 빅터 은근히 무서운데. 아, 아이작이다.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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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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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고를 한번 뿌리겠다는데. 너희 왜 그래?
오우, 예.
근데 어떡해, 얘들아. 언니가 방이라서. 오, 야.
스텔라야, 그러는 거 아니다.
캔.
이것은 막타 무쌍이다.
살려줘. 오. 오늘부터 신난다니까. 아이작이다.
아이작.
그거나 먹어라. 어이구.
야, 아프잖아.
어. 오메. 나 튀어야지.
그래, 나에게 마음껏 궁을.
오우, 예.
알았다. 우리 빼는 게 안 날라나?
엘리사 thank you.
아이!
야야야야, 무섭잖아.
안 눌러야 되는데.
오, good. 그냥 소 따자, 그냥. <laughs>
그냥 수호 따야겠다.
나 중단, 중단. 아, 까뮤, 우리 팀엔 까뮤가 없네.
밖으로 끌고 나가면 안으로 텔레포트 할 건데? 내가 맞아줄게요.
시간이 얼마 없구나.
집에 가야지.
리스폰이.
우리 못 따겠다, 이거. <laughs> 집에 갈까요, 우리? 야, 아니야, 형. 말로 하자, 우리. 아, 잠깐만.
잘 가요, 잘 가요.
울크 못했잖아? 에이, 말로 하자, 스텔라야.
잘.
에이, 왜 그래. 언니, 울크 못 켰잖아.
살았네. 피터 안녕.
안 돼.
오우씨.
피터 죽음. 안 돼.
제가 가요. 칼로스가 간다.
뒤쪽으로 스텔라 올 것 같은데?
아이작?
루이스 망함.
아니죠, 그래? 스텔라도 봤는데.
루이스 완전 망함.
루이스 되게 허당이야. <laughs> 아, 나 피 얼마 없는데?
저기 루이스, 루이스 있나?
카인 어디 있을까?
아니, 루이스 점수가 왜 저래?
따다다다다.
아이고.
루이스 불쌍해.
영도 한 번 맞춰줘야겠다.
나중에. 나중에.
아, 근데 루이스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워터보이.
네, 되게 높게도 잘 녹아서.
날아가는 칼로스에게 빛.
아, 나 모자도 하나도 안 찍었네. <laughs> 나 일장 극방이었어.
좋아.
그래, 우리
나한테 걸었는데. <laughs>
0킬로 가겠어. 아, 0데스.
루이스 come on. 아, 왜 안 와.
아, come on. 아,
아, 잠깐만. 내가 립 먹으려고 궁을 쓴 건 아니잖아. 뒤쪽에 히카루도 불멸자네?
아우.
이건 놔!
오, good. 와, 피터 대박이다. 와, 오늘 피터 흥한다. 야, 피터 대박이다.
와, 폭포수라는데 그걸 잡겠어.
카피, 뱀.
와우.
타이밍이 아주.
나 막타 쩔음.
원래 엘리셔가 막타가 사이클론
어씨. 디디.
스텔라 나왔어요. 빠지죠? 얘만.
집에 가자. 루이스 결슬 타고 나와요. 나왔어요.
아니, 아마 떨어질 거야, 낭 떨어지로.
철거반한테 립, 아니, 죽기 주고,
메리.
쟤는 아이작도 되게 많이 설치는 것 같은데 점수가.
1킬.
아, 일반전이라서 그래요. 공식 가면은 이 조합이면 그냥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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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릴 텐데.
5인팟이면 정말 털리거나 털거나인데. 저 trooper 언제 잡았냐?
저 그냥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멀리 있어. 왜 저기까지 갔지? Trooper가? 저기 가면 텔레포트 하는데 원래?
하나 가져라, 그냥. 그냥 하나 가져라.
불쌍하다.
그냥 가져라.
Trooper 주고 라인 전진해.
오이.
우리 코인들이.
자, 와라, 코인이여. 나는 코인을 원한다.
아, 카인이요? 카인 저격 5발 내가 다 맞아드릴게요.
올.
오, 남자다.
<laughs>
<laughs>
강제성전환.
예, 뭐.
어, 뭐야, 나 왜 떨어졌어?
방을 다 찍었는데 이미.
이제 원티만 더 찍으면 된다. 아, 피터.
옆에 루이스, 피터 쪽에. 헐, 죽었어.
따라간다. 카인 따야지.
아, 루이스는 정말 약하다.
오메.
아, 쓰레기가라니. 오, 야, 한 번 성공했어. 예.
얘들아, 이러지 말고.
나 잡기 해봐, 얘들아. 나 잡기 해봐. 루이스 짱, 언니 잡기 해주세요. 엘통 누가 뽑은 거야.
어이씨, 왜 이래. 나 도망가야 되는데.
우와, 람다님이 나 살렸어.
오씨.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건 아니다. 아, 잠깐만. 람다님 살려주세요. 람다님, 엄마, 엄마. 야, 야, 형, 형.
야, 나 죽는다고.
엘통! 엘통이 죽였어.
아, 엘통 개새끼가.
뭐라,
아, 야, 싱크 안 받고 그냥 돌아갔어야 했는데.
뭐라 할 말이 없다. <laughs> 싸닥션!
<laughs> 스텔라.
아, 영대슬 하겠다는 나의 노력이 물거품이 됐어.
뭐지? 아,
오, 형, 1대1, 1대1, 1통이랑 1대1 한번 까봐요, 형. 1통이랑 1대1. 1대1.
람다님 나가서 당당하게 싸우셔야 돼요. <laughs> 그 문 앞에서 <laughs>
오.
사라졌어, 그냥.
자식 도망가다니.
네?
어머, 아, 내가 엘리션 들고, <laughs> 엘리션 헤비레인을.
아,
아, 근데 쟤 지금 차단해가지고 안 보일 거.
아, 저거 봐. 저게 뭐지?
오메. 오메. 카인 내가 따. 아, 진짜 저거. <laughs> 카인.
아하하.
왜 그래, 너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니네. 야, 잠깐만, 말로 하자. 야, 야, 오후, 무서워, 안 무서워, 그러면. 아, 야, 놀랬잖아. 궁 맞는 줄 알고.
와, 녹네. 샬럿.
집에 가야지.
아야.
그냥 태어나갈까?
야, 왜 무서워. 아우, 얘 나만 <laughs> 납치한다고.
와, 저게 맞고 저게 피가 안 달라.
아, 잠깐만. 아, 죽겠다.
안 돼, 이러지 마, 스텔라.
아하하하.
아,
그대로 오는 거 봐.
스텔라는 IQ가 좀 낮은 것 같아.
루이스 800점에서 어느새 3000점이.
살 빼는 말로 하렴.
오, 어머나.
그러니까 말로 하세요. 니마, 니마.
어쩌라 보니. 어쩌라 보니 키웠다.
아, 내가 지금 집에 컴퓨터 고장나가지고.
진짜 그게 마지막.
<laughs> 왜 저래? 왜 그래?
신들린 듯이 도발하고 있어.
어이, 터. 저게 무엇?
다 부숴버리면 재밌을까?
뭔가 하나 죽빛을 안 준 것 같은데.
난데.
정민이 지금 발려가지고 지금 삐졌다고, 정민이 지금.
절 외면하지 마세요.
정민이가 좀 소심한 남잔가봐. 여린 남자.
충격의 빛 말고 축복의 빛 달라고. 충격의 빛 말고.
아니, 이쪽은 아니야.
망 보러 가야지.
야, 아니, 아니,
불멸자 썼어요?
아, 카인 저것도 나만 노려, 저거는.
소환하소서. 이쪽에 카인 있는데?
아, 내 건데.
원판에 끝내면 될 듯?
이번 턴에 끝내러 가야지. 좋아, 공지한테 죽빛.
너무 느려, 내가. <laughs>
카인에게 용성락이, 아니, 카인이란다. 켈로스에게 용성락이 있어. 아, 전지 누가 먹었냐? 굉장히 잘해. 이러지 마, 스텔라. 별로가.
아!
오메.
오야, 아프다.
스텔라 완전 개핀데.
아, 난 진짜. 데미지가 안 떠. 진짜 안 좋은다. 딜이 왜 이렇게 딸려, 우리?
올, 다 죽음.
올.
이대로.
<laughs> 근데 그건 어차피 쓸모없는 전지여가지고.
공성 가야 되겠다.
우리 단체로 공성 가죠. 2열. 우리에겐 피터가 있다.
오, 피터. 프라미엘.
야, 거미줄 허기치죠.
저거 하고 트루퍼 가겠지, 쟤.
트룩 간다, 트룩 간다.
정신이 있는 이상. 트루퍼를.
아니지, 근데 왜 쟤네 안 갈 것 같아. 가나?
가네.
3,
어,
슬슬 4단계인가 3단계인가?
지금 3단계.
3단계, 3단계.
3단계. 쓸모없는 버프.
전지만 안 나,
<laughs> 아니,
<laughs> 말을 하면은.
멋져.
아, 어떡하지?
하지만 우리에겐 광역궁이 다 있어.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헐.
본인한테 자축해, 본인한테 자축. 아, 놀래라. <laughs> 저기 온 줄 알았어.
어, 뭐지?
람다 형, 저에게 빛을 주세요.
람다님, 저한테 그렇게 별을 주고 싶으셨군요.
빛을 주세요.
그래요.
아,
람다님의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빛을.
이쪽에 돌아다닌다.
Thank you.
카인 이쪽에.
아, 근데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카인이 아니구나. 전지가 있어서 전지 소리가 들린 거구나.
쏘리, 헌혈이. <laughs>
<laughs> 아, 뭐. Sunday 2PM. 거기서 왜 나오는 건데?
쟤네 <laughs> 다 차단했나봐. 쟤네 안 들어오네. 전지 있는데도. 앞에서 딸 생각도, 아니, 물 생각도 안 하고.
지금 쟤들 우리말 무시하고 있어.
안 들리나 봐, 쟤네, 우리 말이.
차단했나? 차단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잘했나봐. 어떡해.
지금 혼잣말. 뭐지? 왜?
시계 타?
시계탑이 어딨어?
오메.
헐.
야, 저거 낚시하네, 저거.
아, 랩이 저쪽이 더 높다, 근데.
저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립만 열심히 쳐먹었구나, 쟤네.
입되지?
거야.
야, 랩, 우리가, 랩이 밀리네?
랩 차 나는데, 쟤네랑? 우리랑?
저기 루이스 있네.
아니, 랩차가 왜 나지? <laughs> 어이가 없나, 갑자기?
어,
우리가 랩 높은 상태에서 져서 그래. 혹시 우리가 먹어야 되나?
아, 먼저 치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스텔라 소리 들린다.
루이스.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로 빠지면서, 아이고, 칸, 아, 나 죽는다.
히카 궁.
나 살아야 돼. 와, 죽을 뻔했다.
와우. 위험해, 위험해.
피가 싹, 아, 살아.
저기 카인 있는데.
뭐지, 이건?
스텔라 궁.
여기. 여기 다 있다.
살려줘. 스텔라 잡아, 얘. 오우. 카인, 카인, 카인 땄어, 카인 땄어.
헐.
아,
나 죽는다.
아이고. 아, 죽네.
<laughs> 쟤 뭐하냐.
루이스 집으로 갔는데.
형 마무리해요. 오케이.
막타!
이걸 잡아야? 안 들어가고?
천천히 가죠. 뭐, 어차피 쟤네 뭐, 별로 없네. 금방 돼. 소 따고.
자, 가자.
아, 너무 느려, 속도가.
자, 어서.
루이스 영동 조심?
아이.
썼나?
하찮은 루이스. 1인구. 뭐야, 쟤. 와, 저거 잘하네. 아이씨, 루이스 잘한다. 루이스 후보 아니었어.
좀 쉬었다 놀아야지.
아, 아프다, 아프다.
우리 엘리샤 물렸는데?
안 잡혀.
아야.
아씨.
아, 언니 피,
꺼져.
내가 이겼다. 내가 질 거야. 와, 루이스 개 잘해. 루이스 개 잘해. 루이스 개 잘한다.
아,
티티티 튀어야 돼. 남자는 왜 이리 느려요?
아!
철거반 폐기보송.
아, 루이스 말렙이네.
와, 나 잡으려고 기어킨 거야?
어떻게 나 혼자 막을 수 있어, 이걸?
우리 졌어요, 이거. <laughs> 졌어.
호자야, 우리 둘이.
<laughs>
호자짱, 우리 둘이.
근데 설마 나 잡으려고 기어킬 줄은 몰랐다.
1인구.
아프잖아. 야, 야, 놀랬잖아.
아, 버틸 수 있을라.
일단, 리스폰이 살짝 꼬인 것 같은데.
피터만 믿는다. 피터만 믿어야지. 어차피 쟤,
피터, 위험해.
아, 단단하네. 그러니까 피터에 순삭 당했어요.
졌다.
안 돼. No.
우리 호자짱.
No.
아, 이거 진짜.
어,
그냥 로라스 나왔다, 씨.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로라스 하면 좋은 점, 선생님이 로라스를 하면 좋은 점이, 이렇게 지금 호자 이런 상황에서 그냥 용성 찍으면 되니까. <laughs> 그냥 엘리서 둘이 똑같이 맞고 있어.
안 돼!
김치야.
울지 마요, 형.
아, 얘들아, 언니 나갈 때까지만. 아, 네 번이나 죽었어.
정민이가 미쳐 날뛰고 있어.
열심히 응원할 거야.
정민이가 전장의 화신. 인, 이. <laughs> 전장의 화신.